안주, 포도. 오늘은 제가 투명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여드름 피부이다 보니까 항상 좀 커버를 두껍게 하는 모습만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더워지는 여름인 만큼 여드름 피부도 피부가 좋아 보일 수 있는 여름용 투명 메이크업을 한번 선보일까 합니다. 투명 메이크업을 하려고 이렇게 인조모까지, 인조모랜다. 어머, 인조모는 제 붙임머리 이야기였고요. 굳이 이렇게 조화, 이렇게 자바라 조화를 샀어요. 이 녀석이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5만 원이나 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긴 하죠. 근데 오늘 이렇게 투명 메이크업을 좀 청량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자식까지 분양을 해왔습니다. 오늘은 피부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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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좋아 보여야 된단 말이죠. 이런 피부도 꿀피부로 보일 수 있는 투명 메이크업이어야지 여러분들이 눈알이 확 뒤집혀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베이스에 집중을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스킨케어부터 베이스까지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민감성 피부들을 위한 스킨케어 조합을 보여드릴 건데 피부결 정돈도 싹 되고 진정도 싹 되고 피부가 싹 건강해지는 그런 스킨케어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 보여드릴 스킨케어는 정말 진정용 꿀조합 스킨케어입니다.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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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장을 키세요, 여러분. 먼저 이 트리트먼트 에센스 제품으로 피부결 정리도 해주고 1차적으로 피부에 수분도 먹여줄게요. 이 에센스는 피부 촉촉하게 해줄 뿐만이 아니라 피부 결 케어도 해주거든요. 아, 좀만 더 듬뿍듬뿍 묻혀야겠다. 아, 이거 금방금방 달아요, 이런 거는. 아주 여러 가지 복합적인 피부 고민을 케어해줄 수 있는 에센스라서 기특한 에센스입니다. 이 에센스가 피부 투명도까지 케어해주는 에센스란 말이죠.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에 그냥 딱 찰떡 에센스예요. 아시죠? 오늘 저 투명 메이크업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에센스 제형은 되게 가벼운 토너 제형이에요. 물 토너 제형이긴 한데 또 뭔가 얼굴에 올라가면 그렇게 가벼운 토너 느낌이 아니고 피부에 먹여주면 그냥 물 토너 같지도 않고 피부 속까지 쫀쫀하게 먹어 들어가는 신기한 에센스거든요. 이 에센스는 근데 저처럼 이렇게 토너팩뿐만이 아니라 여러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에센스인데요. 토너처럼 그냥 화장솜에 묻혀서 피부결 정리해주셔도 좋아요. 닥토처럼 사용해주셔도 좋은 이유가 피부 pH 유수분 밸런스 맞춰주고 세안 후 건조해진 피부에 아주 가벼우면서도 깊이 수분감이 스며들어서 1차적으로 보습감을 쫙 채워줄 수 있는 에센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처럼 미스트 용기에 넣어서 사용해주셔도 좋아요. 사실 이 에센스가 너무나도 가볍게 보습감을 확실히 주는 제품이라서 제가 미스트 용기에 넣어서 다니거든요. 그래서 외출할 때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건조할 때 뿌리기도 좋고 수정 화장할 때 닥토 용도로 사용해주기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저처럼 이렇게 피부에 3분, 5분 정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토너팩처럼 활용을 해주실 수 있는데요. 얘를 한 번 더 손에 이렇게 묻혀서 짭짭짭짭짭짭 이렇게 얼굴에 먹여주시면 여름철에 메이크업 전에 해줄 수 있는 스킨케어용으로 딱이에요. 딱! 마냥 제형이 이렇게 가벼운 제품들은 레이어링 해줘봤자 막 그냥 물 바르는 것 같고 피부에 아무 감흥이 없는 그런 제품들이 좀 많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써보시면 알아요. 제형은 되게 가볍지만 막상 발라주면 이게 진짜 마냥 가볍지 않고 뭔가 피부 속까지 수분이 쫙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요. 되게 가볍게 보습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저 여름철에 무거운 제품 진짜 싫어하거든요. 솔직히 이거 허스텔러 측에서 요따만한 생수병만한 대용량으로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이거 그냥 듬뿍듬뿍 쓰거든요. 저 이거 아마도 이거 음료수였잖아요. 저 이거 마시면 1초 컷이에요. 이거 봐. 이렇게 레이어링 해주시면 피부가 싹 진정되면서 각질 정돈되면서 피부결이 확 살아나는 느낌? 그러니까 피부 컨디션이 쫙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방금 사용한 에센스랑 함께 사용하시면 그냥 시너지가 up되는 진정 케어 꿀조합 앰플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 여름용 스킨케어를 너무 제대로 만나버렸어요. 제가 여름용 스킨케어를 너무 잘 만나버려서 제 피부가 컨디션이 정말 확 살아나고 있거든요. 이 허스텔라 에센스랑 앰플 듀오가 진짜 한몫 해주긴 했어요. 제가 또 수부지라서 피부 겉만 샥 잡아주는 그런 기초 케어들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앰플은 진정 세럼이랑 수분 오일이 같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오일이 같이 이렇게 잘 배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수분 오일이 마지막에 이 피부 속 보습을 그냥 쫙 그냥 홀딩해버리는 느낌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키엘의 칼렌듈라 토너 딱 출시가 되고 칼렌듈라 토너를 엄청 잘 썼었어요. 제가 그 성분이 되게 잘 맞더라고요. 근데 이 앰플이 그 진정에 좋은 그 칼렌듈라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정말 피부가 좀 편안해지는 그런 앰플이에요. 아, 그리고 지금 뭐 쓰지도 않았는데 너 왜 쓰는 척하냐, 완전 새 거 아니냐 하실 텐데 대용량 이거 다 쓴 거 보이시죠? <laughs> 저 이거 다 썼거든요. 제가 사실 이런 진정용 스킨케어들은 마구마구 듬뿍듬뿍 사용해주는 스타일이라서 금방금방 닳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런 제품들은 대용량을 그냥 구매하시는 게 훨씬 이득인 것 같아요. 이게 안에 있는 오일 때문에 뭐 모공 막지 않냐, 답답하지 않냐 이러시는데 되게 가벼운 오일감이거든요. 오히려 그리고 지성분들은 약간의 유분감을 얼굴에 주셔야지 피부가 오히려 피지 생성을 자제한다고 하더라고요.
에센스랑 이 앰플 함께 사용하시면 피부 진정뿐만 아니라 피부 결도 확실하게 케어를 해주실 수 있거든요. 사실 저는 여러분 여드름은 뭐 항상 나는 거니까 나 몰라라 해도 피부 결은 정말 제가 진짜 온갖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피부 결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저 같은 수부지 민감성 분들에게는 꼭 이 제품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제 더 더워지잖아요. 마스크 써서 트러블 왕창 올라오는 거 저는 이미 예약을 해놨거든요. 저는 이미 예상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거 빨리빨리 <laughs> 쟁여놔가지고 예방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수분감을 쫙 잡아주는 용도로 수분크림을 좀 가볍게 사용을 해줄게요. 이거는 메디필 크림인데 제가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수분크림이에요. 제형이 되게 가벼워서 여름철에 계속 손이 갈 그런 크림입니다, 여러분. 아, 저 진짜 오늘 스킨케어 나 너무 잘 골랐다. 피부결 미쳤죠, 지금? 어머 어머 어머. 끈적이지도 않아요. 자, 여러분 박수 치세요. 자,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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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아, 잘했다. 휴. 자, 이제 톤업 크림을 발라서 피부에 지금 날것 그대로의 느낌을 조금 없애줄게요. 톤업 크림을 바르면 그게 좀 덜하잖아요. 깨끗하게 톤업이 되는 톤업 크림을 선택을 했어요. 저는 톤업 크림 같은 거 막 이렇게 막 얼굴 끝까지 바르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굳이. 그냥 여기 얼굴 외곽까지 그냥 구렛나루까지 꼼꼼하게 발라버리면 너무 얼굴이 동동 떠 보이고 확실히 얼굴이 확실하게 커지는 느낌이 있어요. 확실하게. 피부가 백옥 피부 같으신 분들은 정말 정말 얄밉지만 여기까지 해주셔도 괜찮으시겠죠? 근데 저 같은 여드름 피부는 그게 어렵거든요. 저는 트러블 있어서 톤업 크림만 바르면 약간 더 여드름이 부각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공감하시죠? 트러블 분들 공감하시나요? 오늘은 제가 투명 메이크업을 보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커버력이 막 꼼꼼한 베이스 제품을 사용하진 않고 아주 얼굴에 얇게 깔리는 쌩얼 같은 표현이 가능한 베이스를 가지고 왔고요. 어뮤즈 거거든요. 얘는 비건 쿠션이에요. 근데 이거 그냥 케이스가 미쳤죠. 이거 그냥 인스타 갬성 그 자체. 저 지금 여기 화면만 보면 인스타 갬성 아닌가요? 근데 옆으로 돌리면 헉! 인스타 갬성 어디 갔죠? Oops, 우리 집 갬성. 저는 딱 이렇게 보여지는 곳만 꾸미고 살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덜어내서 많이 많이 덜어내서 한 겹 찍고 펴발라줄게요. 이렇게 바르면 제 여드름이 커버가 하나도 안 되잖아요. 도대체 뭘 하라는 거예요? 라고 따지실 수 있는데 이 쿠션이 끝이 아니거든요. 일단 저를 믿고 정말 얇게만 깔아줍니다. 오늘 투명해야 되잖아요, 메이크업이.
밝은 색상, 중간 색상, 제일 어두운 색상 이렇게 다 여러 가지 색상으로 컨실러 펜슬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제일 어두운 색상 뉴트럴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여드름 붉은 자국들을 이 펜슬로 가려줄게요. 일단 큼지막한 애들을 가려줄게요. 오늘은 리퀴드 컨실러나 딱 컨실러 사용을 안 할 거예요. 이렇게 국소 부위만 가려줘야지 피부가 투명해 보이고 뭔가 얼굴에 많은 걸 발랐다라는 느낌이 없게 되거든요. 초보자분들은 여드름 부분에 파우더를 한번 얇게 깔고 유분감을 좀 없애주신 다음에 이렇게 컨실러 펜슬 올려주시면 비교적 좀 쉽게 이 컨실러가 올라갈 거예요. 이 컨실러 펜슬 하나쯤 있으시면 활용도가 좋아요. 눈 밑 검은 부분도 커버해줄 수 있거든요. 여기가 검으면 되게 사람이 음침해 보여요. 그러니까 이런 데 좀 커버를 해주실 수도 있고 눈썹 잘못 그렸다, 아이라인 잘못 그렸다 했을 때도 막 지워줄 수 있고 좋아요. 자, 이제 색조를 들어갈 건데 블러셔 먼저 발라줄게요. 비건 블러셔예요, 여러분. 피부에서 제형이 완전 투명하고 로션처럼 촉촉하게 발리는 블러셔를 출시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이 블러셔를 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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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왔습니다. 투명하고 맑게 올라오기 때문에 색감이 한 번에 올라올 거라고 기대도 안 해요. 조금씩 레이어링 해가면서 촉촉한 느낌을 유지해가며 올려줄게요. 맛있어. 코를 살짝만 잡을게요. 살짝만 코 쉐딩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중턱에도 이 조그만한 브러쉬로 이 큼지막한 이중턱을 애써 한번 가려봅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는 격이죠, 지금. 제가 섀도우를, 이게 비건 섀도우라 그래서 제가 이 캐트리스 거를 가지고 왔는데 제가 생각한 색깔이 아니어서 못 쓰겠어요. 그냥 섀도우는 이 홀리카홀리카의 이 49 섀도우를 사용을 할게요. 이 코랄이랑 이 컬러랑 좀 섞을게요. 쌍꺼풀 라인에 진하게 한번 올려주고 다음에 이 컬러를 사용을 해서 빠르게 빠르게 훑어줘요. 언더에도 쭉쭉쭉쭉 끌고 앞까지 가지고 올게요.
글리터 섀도우를 한번 사용을 할게요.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이 글리터 섀도우를 쫙 까는 거예요. 이 태양계 여신이라는 섀도우를 좀 사용을 해서 눈 언더에 포인트를 살짝 줄 거예요. 이 아이라이너는 에이프릴스킨 거 가져왔는데 사실 토니모리에서 이번에 비건 아이라이너로 그 토니모리 유명한 젤 아이라이너 있잖아요. 그게 재출시되었더라고요. 그걸 가져오려다가 집 앞에 토니모리가 없고 토니모리를 가려면 글쎄 저기 멀리 홍대까지 그냥 30분을 버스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포기를 했습니다. 토니모리 매장이 많이 사라졌더라고요. 내가 촬영만 하면 비행기가 지나가고 공사가 시작되고 다들 어떻게 내가 촬영하는 걸 그렇게 안 하면 몰라. 나 동네에서 유명한가 봐요. 애교살을 좀 살려주기 위해서 요 노베브의 나띵 컬러를 사용을 할게요. 애교살을 살짝 컨실러로 살리고 뒤에 있는 펄땡이로 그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속눈썹을 한 가닥씩 이렇게 붙였어요. 제 없는 속눈썹을 보완을 했거든요. 저 아까 이 속눈썹 붙이는데 오늘따라 속눈썹이 너무 안 붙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그래서 분노 조절 장애인 사람 마냥 계속 욕짓거리 하면서 속눈썹을 붙였어요. <laughs> 아, 짜증나. 씨. 왜 이래. 어우, 왜 이래. 아, 진짜로. 아이! 에이. 아, 저 똥 싸고 있네, 진짜. 근데 다 붙이고 나니까 또 마음이 평온한 거 있죠? 이니스프리 마스카라를 가지고 왔어요. 이건 심플라벨 마스카라인데 눈 예민하신 분들도 사용하기 좋은 그런 저자극 마스카라예요. 이 마스카라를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와우! 그러니까 섀도우에 제일 어두운 컬러를 좀 사용을 할게요. 꼬리를 이렇게 내려줄게요. 그래야지 눈이 길어 보이거든요. 이거는 요즘 제가 많이 하는 브로우 그리는 방법이거든요. 이 브로우 픽서로 먼저 브로우를 짱짱하게 고정을 해놓을게요. 모양을. 고정하고 브로우를 좀 말려줘야 돼요. 이 말리는 동안 립이나 그립시다. 쌩얼에 바르면 그렇게 자연스럽다는 비건 립밤 멜릭서의 비건 립 버터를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 누드 크래커 색깔인데 쌩얼에 되게 어울린다 그래서 쿠땡에서 구매를 했고요. 누가 봐도 쿠팡이죠? 굳이 왜 쿠땡이라고 했지? 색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이건 3CE에 새로 나온 립인데요. 스위트너라는 컬러예요. 누드 크래커로만으로는 청량한 색감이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조금 상큼해져야지 좀 청량해 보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느낌? 어우, 딱 바르니까 좋다. 이제 브로우를 그려주면은 마무리입니다, 여러분.
픽서 먼저 1차적으로 해서 털들을 먼저 바짝 고정시켜 놓은 다음에 브로우를 바르는 게 편하더라고요. 이 방법을 꼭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뭔가 이 생얼 메이크업인데 눈썹만 꺼무딩딩 해가지고 돼 있으면 너무 안 이쁠 것 같잖아요. 아, 저 요즘 홍수주 씨 눈썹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혹시 홍수주 씨 보고 계시다면 저랑 눈썹 바꾸실 의향 있는지 DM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다 탈색 때문에 끊긴 앞머리로 어떻게 앞머리처럼 연출을 좀 오일 묻혀서 해봤는데 전혀 뭐 느낌이 나지 않네요. 이게 뭐야 이거. 응. 에이, 머리 기름진 것 같네. 에이. 아무튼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제 피부가 좋아 보이는 투명 메이크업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